친구들 안녕! 나는 오늘 십오 과 홍해가 갈라졌어요를 친구들과 함께 나눌 단비야. 먼저 오늘의 말씀을 찾아볼까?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 말씀이야. 나를 따라서 큰 소리로 함께 읽어보자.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아멘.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
친구들, 킹덤이가 어디 있는지 볼까? 아하, 바다가 출렁출렁하는 곳에 킹덤이가 있네. 그런데 친구들, 킹덤이가 집에 가려면 이 바다를 건너야만 한대. 하지만 그냥 바다를 건널 순 없겠지? 킹덤이가 바다를 건너려면 무엇이 필요할까? 우와, 우리 친구들이 이야기해준 것처럼 비행기나 배가 있으면 킹덤이가 무사히 바다를 건널 수 있겠어. 우리 친구들이 킹덤이를 위해서 필요한 것들을 그려보자.
친구들, 킹덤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도 홍해라는 바다를 건너야 했어. 그런데 뒤에는 애굽 사람들이 쫓아오고 있었지. 하지만 비행기와 배를 만들 시간이 없었어. 아무것도 없었던 이스라엘 백성은 홍해를 어떻게 건넜을까? 맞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도와주셔서 건너게 하셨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어떻게 도와주셨는지 나 단비와 함께 홍해 이야기를 배워보자. 친구들, 지난 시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오게 된 이야기를 들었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나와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으로 힘차게 걸어가고 있었어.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라는 바다 앞에 머물고 있을 때였어. 어? 그때 저 멀리서 무슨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어. 다그닥다그닥 말이 달려오는 소리야. 이스라엘을 잡아라! 어떡해 어떡해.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주었던 바로가 마음이 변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잡으러 온 거야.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 앞에는 커다란 홍해바다가 있었어. 그리고 뒤에서는 바로의 군대가 쫓아오고 있었지. 그런데 친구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내리신 열 가지 벌을 보았었지? 분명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최고의 신이시라는 것을 보았고, 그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늘 함께 하시고 도와주신다는 것을 보았어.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벌써 그 사실을 잊어버린 거야. 커다란 홍해가 앞에 있고 바로의 군대가 뒤에서 쫓아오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서웠어. 친구들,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 앞에서 어떻게 했어? 맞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잊어버린 거야. 바로의 군대가 무서워 울기도 하고 짜증도 냈어. 모세의 탓을 하며 원망하기도 했지. 우리 여기에 어울리는 말 스티커를 붙여볼까?
믿음의 눈으로 보아요. 슬픔이 기쁨으로 변해요. 믿음의 눈으로 보아요. 고통이 모두 감사로 변해요. 비바람 나를 향해 불어와도 폭풍우 나를 향해 몰려와도 예수님 내 곁에 계시니 난 결코 흔들리지 않아요. 믿음의 눈으로 보아요. 슬픔이 기쁨으로 변해요. 믿음의 눈으로 보아요. 고통이 모두 감사로 변해요. 믿음의 눈으로 보아요.
이 말들을 들은 모세가 말했어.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보세요. 이번에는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셨어. 모세야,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라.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었어. 그러자 휘잉휘잉 바람이 불기 시작했어. 하나님이 큰 바람을 보내신 거야. 바람이 밤새 물을 몰아내더니 짜잔! 친구들, 어떻게 되었어? 우와, 바닷물이 갈라진 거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도와주셨는지 그림을 보면서 이야기해보자.
나의 이름을 부르시네. 그리고 나를 보내시네. 너는 이제 반짝이는 세상 빛이 되어라. 그 이름 전하며 그 이름 높이며 사랑을 전하는 난 이제부터 예수님 제자.
하나님이 바람을 불어오게 하셔서 바닷물이 갈라졌어. 바닷물이 갈라지니까 마른 땅이 나타나고 길이 생겼어. 바닷물이 오른쪽, 왼쪽에 높은 벽처럼 세워졌어. 그리고 하나님은 바로의 군대가 쫓아오지 못하게 구름 기둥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뒤로 옮기셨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다 사이로 난 길을 따라 씩씩하게 걸어갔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배도 비행기도 없었지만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를 건넜어. 친구들, 우리 여기에 어울리는 말 스티커를 붙여볼까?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하나님처럼 모든 행실이 너희도 거룩한 자가 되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나님은 홍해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셨어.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한 번 알려주셨지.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이 늘 함께 하셔서 참 든든한 것 같아. 하나님이 지켜주시니 어떤 것도 무섭거나 두렵지 않겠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을 지켜주신 하나님을 찬양했어. 친구들, 오늘 꼭 기억해야 할 말을 나와 함께 큰 소리로 외쳐보자. 하나님 나라 백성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찬양해요.
친구들, 우리 이제 홍해 건너기 놀이를 해보자. 여기 바다가 있어. 이스라엘 백성들도 바다를 만났었는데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었지? 맞아. 우리 친구들이 이야기한 것처럼 바다를 가르셨어. 이렇게 하나님 나라 백성들이 건널 수 있도록 바다에 길을 만드신 거야. 우리도 홍해를 갈라지게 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홍해를 건너볼까?
동서남북 어디서나 하나님 찬양해. 동서남북 어디서나 하나님만 예배해. 내가 밟는 곳을 통해 하나님 높이리. 내가 서 있는 곳을 통해 하나님 기뻐하리. 동서남북 어디서나 하나님 찬양해. 동서남북 어디서나 하나님만 예배해. 내가 밟는 곳을 통해 하나님 높이리. 내가 서 있는 곳을 통해 하나님 기뻐하리.
친구들, 홍해를 건널 때 어떤 생각이 들었어? 나는 홍해를 가르시고 구원하신 하나님이 참 멋지다고 생각했어. 그럼 우리 이번에는 함께 홍해 건너는 노래를 부르며 이스라엘 백성을 지키시고 보호하신 하나님을 힘차게 찬양하고 홍해를 건너보자.
아아예 아아예 아아아예 믿음 예 아아아예 아아예 아아아예 믿음 예 하나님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 약속 믿어요. 두려워 마라 걱정 마라 그분을 믿기만 하면 되죠. 예! 믿음으로 이렇게 믿음 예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해 믿음으로 걸어가요. 믿음 예 의롭게 의롭게 되네. 하나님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 약속 믿어요. 두려워 마라 걱정 마라 그분을 믿기만 하면 되죠. 예!
오늘 공과를 마무리하며 담비와 함께 기도할까? 하나님, 하나님이 백성을 얼마나 잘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는지 배웠어요. 내 앞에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찬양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